하나님 아버지, 이십육 년 새해 셋째 날 아침을 맞이하며 오늘도 저에게 하루를 허락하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우리 가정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 가정이 대대로 믿음의 가문을 이어가게 하옵소서. 조상들이 대대로 지켜온 신앙의 유산이 자녀와 손주들까지 대대에 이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특별히 믿음이 약해져 교회에 나오지 못하는 자녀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세상의 바쁨과 시험 가운데 방황하는 자녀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다시 깨닫게 하시고 믿음의 은혜를 회복시켜 주옵소서. 주님께서 그들의 마음문을 두드리시고 다시 주님 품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정에 주님의 복을 부어 주시옵소서. 가족 모두가 건강하고 올해는 서로 사랑하며 섬기는 가정이 되게 하옵소서. 어려움이 있을 때 서로 위로하고 기쁨이 있을 때 함께 감사하며 언제나 주님을 가정의 중심에 모시는 가정이 되게 하옵소서. 새해에는 주님의 일에 더욱 헌신하며 하늘의 사명을 감당하는 가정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나이가 들어도 주님을 섬기는 일에 쓰임받게 하시고 주님께서 함께 하심을 날마다 체험하게 하옵소서. 우리 가정의 모든 계획과 걸음이 주님의 뜻 안에 있게 하시고 주님께 영광 돌리는 한 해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